피스풀님이 만드신 게요.
할 거 하죠. 할 거 하죠.
윤남마기 클립이랑 그거밖에 없어.
HV 맞아. HV도 한번 해봐야죠. 맞아. 근데 magnetic separator를 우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냥 만드는 거예요. 큰 의미는 없고. 알루미늄을 내가 뽑은 이유가 이제 생각났네요. 자,
Magnetic separator 뭘로 만드시게요? 알루미늄, stainless glass
네?
티타늄으로 만드실 거예요? Magnetic separator?
어차피 지금 저희 MV까지밖에 못 써요. MV로 만들 거예요.
MV요?
거기 써있을걸요? 뒤에 MV라고 안 써있어요? 괄호.
네, 다 MV인데요. 아, M
MV Medium Voltage That use aluminum.
라임, Limestone. 네, 라임.
알루미늄?
Aluminum.
알루미늄.
Aluminum. 아, 좀, 아, 아니네요.
그럼 제가 알루미늄 스크러
죄송해요. MV라고 안 써있네요. 아, 얘 안 써있구나.
아니, limestone 화학식이 CaCO3 매우 익숙한 녀석이다.
그럼 뭐죠? CaCO3 탄산칼슘?
아, 걔가 그거예요? 석회석?
Limestone이 탄산칼슘이었어?
예,
CaCO3 석회석이었던가요, 걔가?
탄산칼슘이니까.
탄산칼슘이긴 한데 그거를
예, 그, 예,
보통 calcification 석회?
예,
뭐 그거 아니던가?
석회석.
예, 석회.
그쵸? 네.
그리고 보통 용광로에 쓰이죠?
조개 말린 거니까.
광시간에.
뭐야, 이거 빨리 되네.
아, 그럼 어떻게 뭘로 만드실 건가? 였냐 결국?
떼떼떼떼떼떼떼떼.
젠장.
<laughs>
파. 이날파, 여긴 알파. 목적지에 도착했다. 아.
알파팀, 알파팀, 베타팀 어디 있나? 알파팀 현재 상황을 보고하라.
아바팀 격침당했다. 격침당했다.
격진하겠다. 구조요청, 구조요청. 아!
메이데이, 메이데이. 야.
근데 알파팀 다음에 생각해보면 베타팀이 아니라 브라보팀이죠?
이분 이거
<laughs> 맞다.
예, 브라보.
그치. 브라보 뭐였지? 그 건빵님이 옛날에 알려주셨는데. 알파, 브라보, C가 뭐였지? 찰리. 맞아, 찰리.
키티.
찰리, D,
키티? 키티?
키티.
키티?
키티.
키티.
Oh my god.
찰리.
Oh my god.
네? 뭐요?
What I hear that?
앙?
안녕하세요.
What?
반갑습니다. 하이요. 찰리, 찰리, 뭐야 그게.
아, 예.
아무튼 아, 잘 기억 안 난다. 건빵님한테 물어보면은 바로 그냥 쭉쭉 훑어주시는데 A부터 Z까지.
찰리라고 하면 찰리 채플린밖에 생각 안 난단 말이야.
코로 찰리 채플린이 누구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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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리? 아, 그럴 수 있지. 알파 브라보 치킨? <laughs> What?
치킨!
어?
치킨!
그거 치킨 이름으로 내면은
치킨!
치느님!
반응 괜찮을 것 같은데? 알파 브라보 치킨.
알파볼 치킨.
알파 브라보 치킨.
체인점으로 알파부터 A부터 Z까지 체인점으로 다 바뀌어 이름이.
<laughs> 오.
그럼 이제 겜덕후드만 오겠지. 즉 남자들만 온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여자도 있긴 하겠다.
K, L, P, Q, R, S, S, S 발견.
아무튼 이거 만들었는데 얘가 근데 128 MU per tick을 받아들이는 게 얘가 128 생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상적인 속도로 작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역사 잘하시나요?
아, 이거 내가 뭐,
아니요. 역사는 젬병인데요. 제가 가장 못한 과목이 역사입니다. 가장 못했어요. 사회 과목을 가장 못했는데 그 중에서도 역사를 가장 못했어.
역시 이과시군.
아, 역사 너무 싫어.
네, 진성이과죠.
에, 에.
그 역사는 해놓을만 한데 그래도.
Nope.
Nope.
Nope. It wasn't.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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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wasn't your force.
Nope. You bastard.
아, 저 이과인데
뭔 소리야?
What?
이건
응?
저 이과인데 시험 망쳤습니다.
그럴 수 있죠. 시험은 아까 전에 말했다시피 시험은 한 번만 있는 게 아니라고요. 괜찮습니다.
그럴 수 있죠.
아무런 문제 없어요.
이과적으로 설명하면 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는 것처럼 시험을 잘 본 애가 있으면 망치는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고로 정당합니다.
그렇죠. 그거 내가 주장했던 거랑 매우 비슷한걸?
아니 역시 진성이과?
응? 그 어딜 봐서 그쪽에서 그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도 그 소리 했었거든요. 내가 성적이 떨어진 거는 뭐야 이제 자연적인 그런 원리 이런 거라고. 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내려가는 사람이 있을 뿐이다. 난 그저 그 내려가는 사람이 되었을 뿐인 것이다 라고.
자연의 법칙에 순응했을 뿐 그 이외의 잘못은 없다.
그 자연의 법칙에 순리에 따랐을 뿐 난 아무런 문제 없다.
에, 이쁘시는 거 아니었어?
크리스마스 방송하시나요? 글쎄 모르겠네요. 그래도 그때는 뭐 하지 않을란가?
그런 거 아시겠죠?
<laughs> What? What? What?
훔쳐먹기! 아 실패.
응?
아하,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걱정 마십니다.
Interesting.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응? What? 내 본능이 튀라고 말하고 있다.
Watering can을 제가 드렸는데 말이지, 이게 참.
이상하다. 왜 없지? 뭔가 계속 사라지는 것 같지 않아요? 뭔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어디 가셨지? 뭐야? 왜 multi-tool이 두 개지? 하나 버려야겠네. 아, 이거 누구 건지 모르겠는데 하나 버려야겠네.
잠시만. 지금 quick slot을 다 dirt로 채우셨어요? 피스풀님?
네?
네?
짜잔.
짜라잔.
그런데? 그레그 관련?
네?
예? 그레그 관련 템밖에 없었는데 여기?
Yes. Is there any problem?
슬래시
와우, 대체
74.
살벌지다.
아까 전에 어디 갔어요 그거?
살벌지다.
잠시만. 크래쉬 났어. 아니, 내 컴퓨터에까지 간섭을 했어?
팅. 아니, 아까 전에 어디 갔어 그거?
이런 미친?
네? 제가 여친이 있을 거라고 생각되신다.
그런 의미로 탈주.
에이, 그런 개소리도 없는데.
참추. 참추까지 잘하잖아.
잠깐만, 이거 어디 갔습니까? Separator 어디 갔죠? 저기요, Electric separator를 가져가셨는데 더 돌려주시지 않으실래요?
아하.
저기요, 저기요.
여기저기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구만.
대체 electric separator를 어디다 넣으신 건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렇게 정중히 부탁드리더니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저요?
네.
네? 저 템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네. 당신이 지나가면서 드셨는데.
네? 제가 지나가면서 먹었다고요?
네.
아, 방금 바뀐 템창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럼 제 퀵슬롯에 있었던 걸 <laughs> 핀님이
아, 그래서 제가 조사를 해봤거든요, 사실. 퀵슬롯에 있는지 없는지. 가방까지 하나하나 순순히 열어가면서. 근데 안 보이더라고. 어떻게 된 걸까요?
뭐지? 아, 일단 다리 들어가서 해볼게요. 아, 진짜 모르겠는데.
아, 그래요? 그럼 증발했나?
네. 뭐 다시 꺼내요 그냥.
그래요.
<clears throat> 저 어디인지 몰라서 진짜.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 이게 뭐야?
아무튼 magnetic separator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애들이 엔간한 건 다 16 G 펄틱 쓸 거예요. 근데 이걸 만든 이유는 다름이 아니오라 다땡이를 쓰기 위함인데, 아우 야, 이거 언제 다 보고 있냐 이거 더럽게 오래. Sluice sand 있잖아요. Block of sluice sand. 이거 자체로는 magnetic separating이 가능한가? 불가능하네요. 그러면 sluice sand로 나눠줘야겠고, 얘를 분해하면 stone dust랑 pile of iron, neodymium, manganese, cobalt, 니켈 이런 것들이 나오죠. 여기 중에서 저희가 필요한 게 있나요? Manganese, neodymium, iron, cobalt, 니켈?
피스풀님, 저는 마크가 꺼졌어요.
네? 네. 에?
그러므로 망겜으로 탈주합니다.
응? 무슨
자연스러운 탈주 선언이다.
뭐 상관없는데 무슨 망게임이요?
그 고인워치라고.
아, 고인워치.
아, 썩은 워치인가? 썩은 워치.
우선 에도를 좀 피합니다.
죄송해요. 근데 진짜로 그거밖에 할 게 없고요. 배그는 샀는데요.
네.
<laughs> 제 컴퓨터에서 안 돌아가요.
<laughs>
아, 그렇게 슬픈 말이.
갓게임을 체험해보지 못하고.
컴퓨터 청소해야 돼요. 근데 먼지 껴가지고 막 배그가 잘 안 돼요.
에 관련이 있나?
근데 성능이 많이 안 좋아지긴 했어요, 확실히. 예.
그래요? 아무튼 지금 뻘짓이 좀 많았는데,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블랙 너무 오래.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내가 원래 그런 거야.
그럼 방송을 볼 테니까 수고하십시오.
옙. 안녕히 가셔요.
이렇게 1시가 되기 전에 모두가 나가버렸다. 빠밤.
놀랍군요. 10시 시작해서 토요일이긴 한데, 하긴 사실 다들 방학은 안 했으니까요.
아, 오늘 금요일 아니죠? 아니, 뭔 소리야.
네, 토요일입니다.
벌써 하루 쉬었다고 이렇게 날짜 감각이 이상해질 줄은 몰랐는데 말이죠.
<laughs> 저도 근데 이제 곧 이상해질 것 같아요. 네. 오늘이 며칠이지? 수요일인가 금요일인가? 에이 몰라, 쉬는 날이지 뭐. 헤.
아, 잘 잤다 하고 일어나 보니까 시계는 7시를 가리키고 있군요. 아, 왠지 오늘은 좀 빨리 일어났구만. 딱 밖을 딱 보는데 해가 지고 있어.
<laughs> 네? 잠깐만, 지금 채팅방을 잘 못 봐서 죄송해요. 지금 제가 핑계를 대자면 지금 이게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채팅방을 폰으로 띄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보기가 좀 힘들어요. 네. 오늘 일요일이, 아, 그렇네요. 그러네.
아, 아,
아, 그러네. 아, 그렇게 됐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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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납득.
아무튼 이제 그러면 할 거를 좀 다른 걸 해봐야 되는데, 네, magnetic separator를 만들긴 만들었는데, 근데 이제 보니까 저걸 만들 이유가 없어요. <laughs> 네, 그렇더라고. 그래서 근데 지금 저기서 HV를 들어가 봐야 되나 싶은데, 아, 뭐 까짓거 뭐 합시다. 그래, 들어가 봅시다. HV. HV는 뭐 쓰는지 모르겠네. HV라고 검색하면 될 거예요. 그러면 뜰 거 다 뜰 겁니다. 그냥 뭐 들어가죠 뭐. MV에서 뭐 못한 게 많긴 한데 굳이 뭘 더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잘 모르겠고. Electric mixer, 뭐 sifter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이런 거 다 쓰면 안 되고요. 슬라이서 이거 필요 없고요. Plantalizer, bumblebilizer 뭐 이런 별거 다 있네. HV까지는 뚫어줘야 아마 다른 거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생길 거예요. 아마 레이저도 HV 쪽이었던 것 같고. 어떤 분이 저 가져오셨네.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 에코 폭스트롯 골프 호텔 인디아 줄리엣 킬로 라마 마이크 노벰버 오스카 파파 퀘벡 로미오 시에라 탱고 유니폼 빅터 위스키 엑스레이 양키 줄루 트리 포머 파이브 나이더. 좀 이상 맞나 저거? 뭐 맞겠죠? 뭐 좀 뭔가 어색하고 이상한데 뭐 그렇다니까 맞는 거겠지 뭐. 아무튼 <clears throat> Electro magnet 말고요. 배터리 박스 보면은 얘는 이제 1024를 최대 출력으로 가지나요? 그렇네요. 그러면 저희도 이제 1024로 생산을 해봐야겠죠? 그러려면은 이제 dynamo가 있어야 되는데, dynamo 생김새가 제 기억상엔 이거죠? 근데 이제 그럼 또 계산의 시간이네요. 최대 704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데, 공학용 계산기 쓰지 말고요. 704인데요. 근데 저희가 생산하려는 게 1024였죠 아마. 네, 1024를 700 마이너스 704예요. 그럼 320이 남거든요. 320이라는 수치는 그러면 저 아래 펄틱으로 계산을 했을 때 68.75%라고 했으므로 반대로 이제 68.75분의 100을 해주면 되죠. 맞나요?
그치? 곱하기 어디야? 곱하기 100 나누기, 아, 6875였나? 오케이, 6875. 68. 아이고. 아, 젠장. 32 나누기 68.75. 465? 아, 캡틴 프라이스라고 아시냐고? 아니, 전혀 모르는데요. 네? 저는 소프, 피스풀님 소프라고 하는데 뭐예요 그게 소프는?
비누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전력 손실이
피프님 오늘이 몇 월 며칠이게요?
24일이네요. 왜요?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바뀌었어. 오, 뭐야. 아, 잠깐만. 24일이라고?
예.
아씨, 이거 끝나고 빨리 과제 제출하러 가봐야겠네. 아씨.
과제 크리스마스네요.
아, 나 씨. 아, 딱 들으니까 깨달았어. 아, 나 씨, 젠장.
짜잔.
아, 젠장. 아, 괜찮아요. 어려운 건 아니고 이미 대부분 다 끝내놔서 마무리 작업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래요.
과제 크리스마스.
뭐 저항이 있을 거예요? 저항은 이제 케이블에 있어요, 케이블에. 아무튼 근데 그럼 그 케이블의 저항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건데. 아씨, 잠시만요. 계산을 좀 다시 제대로 해봐야겠네. 이거는 계산을 하고 나서 시작합시다.